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다혼의 론치 이엑스입니다. 이 모델의 컬러는 브론즈 컬러입니다. 탑승 신장은 백오십 중후반부터 백구십까지 가능하시고 최대 하중은 백오 킬로그램입니다. Derailleur는 알투스 팔 단 derailleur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십일에 삼십이 티 팔 단 sprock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다혼 순정 오십삼 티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혼만의 기술인 대퇴 케이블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프레임의 내구성과 강성을 높였습니다. Wheelset은 이십 인치 사공육 사이즈의 wheelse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Shield 베어링이 장착되어 있어서 구름성이 강화되었습니다. 타이어는 이십에 이 점 일오 사이즈의 슈발베 리틀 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접지력과 승차감이 우수한 타이어입니다. 폭넓은 타이어와 함께 승차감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서스펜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노면의 컨디션에 따라 lockout 장치를 통해 서스펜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텍트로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레버는 시마노 팔 단 원터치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립은 에르곤 스타일의 그립이 장착되어 있어서 손목 통증 저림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안장은 다혼 순정 안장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혼 론치 이엑스의 판매 금액은 칠십만 원 중반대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승차감이 좋은 미니벨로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희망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